은퇴 후 요트로 세계여행 중인 세일링 아라리오입니다. 요트로 세계여행을 시작한 지 벌써 사 년이 가까워집니다. 이제 대서양을 건넙니다. 대서양 횡단 시 항해 상황은 어땠을까요? 힘들었던 점은 없을까요?
파도가 엄청 셉니다. 어우.
카리브해는 어떤 곳일까요? 대서양 횡단, 자, 시작합니다. 카리브해로 떠납니다.
앵커를 올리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Atlantic Ocean에서 저희 둘만 있습니다.
언제나 안 그랬나?
카보베르데 민델루 앵커리지에서 출발했습니다. 섬 근처에서는 웨이브가 심했고 섬을 어느 정도 벗어나서 안정적으로 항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경우 장거리 항해 시 첫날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Alexa, turn off that light.
그동안의 수면 리듬을 바꾸다 보니 피로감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샐러드를 이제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여가 시간에는 무엇을 했을까요? 캡틴은 출발할 때부터 시작한 퍼즐에 집중해서 제가 말을 시켜도 못 듣습니다. 뭔가 집중할 것이 있는 것은 긴 항해의 무료함을 달래줍니다.
너희들은 노는 것도 달라.
항해가 파도는 심했지만 순조롭다고 생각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런데 마스트 근처에서 뭔가 떨어진 소리가 나서 급히 캡틴에게 알렸는데 중요한 파트 gooseneck 핀이 붐과 마스트 사이에서 빠졌습니다. 아마도 바람이 갑자기 줄면서 돛이 흔들리며 빠졌나 봅니다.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암튼 둘이서 이리저리 고생 끝에 다시 제자리로 넣을 수 있었습니다. 밤이 아닌 게 다행이고 금방 발견한 것도 다행이었습니다.
이 빠졌어.
안 그랬으면 메인 돛이 풀리고 상상하기도 싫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수시로 점검을 해야겠습니다. 이번 항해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한 풍하세일 윙게커를 올립니다.
하라고 하고 저기 빨간 라인은 guy라 그러고 그린 라인은 sheet이라 그래. 근데 내가 지금 만약에 바람이 이쪽에서 불잖아. 그럼 돛을 갖다 저쪽으로 올릴 거 아니야? 파세일러를? 그러면은 저쪽은 sheet를 쓰는 거고 이쪽은 guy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guy를 fix해놓고 저쪽은 sheet를 갖다가 올릴 때 잡아당기고. 어때?
윈치에다가 그러니까 여기는 가위를 놓고 저기는 sheet를 놓으라 이거지?
어, 그렇지. 근데 여기 윈치가 이게 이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 윈치가 왜 방향이 안 맞아서?
어, 방이 안 맞아가지고 구십 도로 꺾여야 되잖아.
어, 꺾여야 되니까.
가위를 감고 그냥 sheet은 그냥 위치만 해놨습니다.
sheet을 감고 guy는 그냥 이렇게 대강 loose하게 해놓는다 이거지?
루즈하게.
저희가 지금 윙게커 이제 하는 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백오십 도 정도에서 바람이 오는 걸로 했을 때 sheet을 감고 guy는 대강, 대강 이렇게 그냥 위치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돛을 올렸습니다.
돛을 갖다가 이제 조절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바람 부는 방향, 바람이 오는 방향, 저거 보면은 자꾸 말리지.
어, 어, 말려.
그 말리는 걸 갖다가 없애려면은 이 시트를 갖다가 감아주면 되는 거야.
저쪽.
없었어 이제?
아직
조금만 말리면 돼. 됐어?
조금 낮은 것 같아.
어, 그 정도 됐어. 약간 말릴 정도 있으면 됐어.
아, 이게 또 뭐가 줄이 갑자기 풀려가지고.
좀 전에 바꿔놓은 윙게커 돛의 줄을 조절하다 줄이 풀리고 말았어요. 돛이 날아갈 뻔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라인이 하나가 풀려가지고 돛이 난리가 났습니다. 어, 어떡해. 배가 막, 어, 돛 찢어지겠다. Wind 방향을 바꿨습니다. 저게 뭐가 줄이 풀려가지고 계속 줄이 풀리네. 괜찮아졌어?
항상 긴장감을 늦출 수 없습니다. 항해 중에는 무엇을 먹었을까요? 오늘은 김밥을 만들었습니다. 배에서의 무료함을 먹는 걸로 달래느라 맨날 무엇을 먹을지 고민합니다. 배가 크게 안 흔들릴 때 손이 가는 음식을 준비합니다.
이제 바람이 앞으로 저녁 되면 세지니까 바람이 약간 세지기 전에 이제 돛을 내려서 다른 돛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바람 방향과 세기가 달라져서 돛을 교체했습니다.
아빠.
왜 바빠? 그거 뭐 하는 거야? 저기 심심하지 않아서 좋겠어, 캡틴은. 뭐 이렇게 열심히 적어? 오늘 사 일째인데 계속 이것만 하고 있네?
뭐 이거 안 했어. 네가 못하겠잖아. 이거 불 못 켜게 하니까 못했잖아 밤에는. <laughs>
밤에는 안 되지. 밤에는 이거 하고 있으면 그 앞에 망 봐야 되는데 그거 하고 있으면 어떡해. 갈 때까지 이거 끝낼 수 있을까? <laughs> 연구해서 막 써가면서 하네. 솔루션을 만든다고?
너도 할 수 있게 만들어줄게.
<laughs> 나 필요 없어.
네 번째 날입니다. 어제보다 웨이브가 심했습니다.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파도가 배 측면을 치는 소리가 쿵쿵 하루 종일 들려옵니다.
Acarician mi hondo pesar. No puedo pensar en pararme. Este movimiento me acuna. Dicen por ahí que el tiempo cura. Yo solo me fío de mi
파도가 엄청 셉니다. 어우. 어. 요 며칠 계속 이렇게 웨이브가 심해서 너무 흔들려요, 배가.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래도 난 멀미를 안 하는 게 신기하지 않아?
어저께보다 낫니까 뭐 어떻게.
어, 이제 거의 다 돼가네.
하나, 둘, 셋, 네 개.
삼 일쯤 지나니 날짜 감각이 둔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제인지 오늘인지 다 비슷해 보입니다. 의욕이 안 생기고 무력감이 좀 왔습니다. 이럴 때는 스트레칭도 하고 제자리 뛰기도 하고 나름 몸을 움직여 컨디션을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은 다섯 마리.
날치가 거의 매일 갑판으로 날라와 약 스무 마리 정도 본 것 같습니다.
배가 너무 흔들리니까 힘들지? 근데 대단하지 않아, 자기야? 나 이제 멀미 안 하는 게 이렇게 흔들리는데도?
음, 맞아.
너무 오래 항해를 하다 보니까 약간 depressing 한 것 같아서 이걸로 좀 기분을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해 시 주변 상황은 출발한 날 멀리 지나가는 화물선을 보고 배를 하나도 못 봤습니다. 밤에는 주변을 살피는 것과 돛의 상태와 바람의 변화를 보는 것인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에 익숙해져서 혹시나 주변을 제대로 안 보고 안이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십오 분 간격으로 알람을 설치했습니다. 레이더가 돌아가며 주변에 배나 장애물이 있으면 알람을 줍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에스가 없거나 너무 작은 물체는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조심스럽습니다.
어, 삼구
이거는 그래도 이게 얼마나냐면 십 한 일 마일 정도?
찍으면
이백 cargo ship 이백이십구 미터.
음.
우리랑 같이 가고 있는데. 응.
언제?
십이 nautical mile.
대부분의 요트나 큰 화물선은 에이아이에스가 있지만 작은 낚싯배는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웨이브가 뒤에서 옵니다. 소리는 들나는데 그래도 흔들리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매일이 비슷합니다.
오늘은 좀 저 웨이브가 적어서 저희가 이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웨이브가 전혀 없는 건 아니고.
오 일째인데 거의 반보다 조금 들어왔습니다.
몇 knot으로 왔어?
그러니까 반일 정도는 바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왔는데 그 다음서부터 한 사 일 동안은 거의 칠 점 오 knot average로 계속 왔기 때문에 그 전에 걸 갖다 make up 한 거지.
좀 흔들림이 좀 심했습니다.
어.
오늘은 굉장히 좋은 컨디션인데 그래서 고기를 구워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 웨이브가 큰 건 괜찮은데 작은 것들이 많이 오는 게 그게 더 힘들어.
그래요. 그리고 막 아무튼
바람이 잘 불어줘서 잘 가고 있지만 파도가 심해서 항해 내내 배가 많이 흔들렸습니다.
오늘은 컨디션이 어때? 바다 컨디션이? 한 육 일째고 데이로 치면 seven day야. 오늘은 웨이브가 약간 있다, 어제보다. 그리고 예보에서 오늘 high sea라고 그래갖고 저희가 좀 걱정을 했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바다가 고요합니다. 날씨가 좋아요.
꾸준히 불어주는 무역풍 덕에 돛도 바꿀 필요가 없고 주변에는 바다 말곤 아무것도 없습니다.
된장국이랑 고기를 볶았습니다. 낚싯대 부러진 걸로 캡틴이 세팅했습니다. 여기도 어 저기 <laughs> 너무 저거 먹을 애가 있을까? 어? 고기 아니야 혹시? 낚시에 뭐가 걸렸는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해놨는데 잡힌 것 같지는 않은데 좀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래서.
해는 밤들은 사라져.
남들은 청새치도 잡는다는데 이거 원 도대체 몇 번째 날인지도 이제 애매합니다.
인터넷, 스타링크는 잘 연결되었습니다. 비상으로 아이들과 위치를 공유해서 전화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제한이 아니라 일 기가당 돈을 내다 보니 꼭 필요한 것이 아니면 좀 절제를 했습니다. 인터넷과도 좀 멀어지는 시간도 괜찮을 것 같아서 되도록 안 보려고 하니 무척 답답했습니다.
아, 끝내야 끝나는 거지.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못 끝내는 거 아니야? 우리 갈 때까지? 금방 끝낼 것 같더니만. <laughs>
신비로운 새도 봤습니다. 아바타에 나오는 신비로운 꼬리 긴 새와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후에야 깨달아 해는 밤들은 사라져.
엔진을 전혀 안 켜고 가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모자반이 좀 많습니다.
한 번쯤 다시 오는 그리움에 잠시 내 맘이 흔들린데도
십 일째야, 십일 일째야. 암튼 오늘 점심은 짜파게티를 먹기로 했습니다. 다 아껴두었던 짜파게티를.
해는 밤들은 사라져.
한 비구름이 오고 있습니다.
해는 밤들은 모두 사라져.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사라져.
아꼈던 김말이랑 떡볶이를 먹겠습니다. 지금 밖에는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떡볶이부터 먹어.
음.
이게 이제 며칠 된 거지?
십이 일째. 아, 십일 일째.
십이, 십일 일째?
아니, 아니야. 십이 일째. 내일
그러면 내일 도착하는 거야?
어.
네, 하루 남았으니까 소감을 조금 말해봐봐.
뭐 지금 와서 보니까 그, 금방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첫 하루 이틀 때 조금 적응하는 거 힘들었고, 중간에는 괜찮았고, 칠, 팔 일 정도 괜찮았고, 이제 마지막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또 금방 도착할 것 같으니까는 그 기다리라고 힘든 것 같고.
음. 지루하진 않았어, 자기는?
심심한 것도 있긴 하지.
힘든 거는?
잠을 잘 못 자는 거.
잠 못 자는 거?
잠을 길게 못 자는 거. 소파에서 자야 되는 거.
너무 많은가? 이따가 밤에까지 먹어야 돼.
이거 봐.
하루에 한 끼, 한 번 쿡하고 하루 종일 먹습니다. <laughs>
맞아. 하루에 한 끼 먹는데 딴 거는 시리얼.
음, 우리 이제 이틀 후에 도착이다.
우리 함선지를 바꿔가지고 말티니크라는 섬으로 가려고 합니다.
바베이도스보다 더 가야 되지?
음, 조금 더 가는데 한 뭐 백 nautical mile 정도 더 가는데 저 노스에 있고.
어, 지금 바람이 너무 세갖고 소리가 잘 들릴까 모르겠다.
음,
오, 파도 너무 세.
Sailing 컨디션은 아주 아주 좋았어. 그리고 속도도 굉장히 좋았고 돛도 안 바꿔도 됐고 무역풍이 너무 consistent하게 잘 불어줘가지고 어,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오게 된 거야. 우리가 이제까지 어, sailing 하는 것 중에서 이렇게 consistent하게 sailing 하시는 게 처음인 것 같아.
이게 무역풍의 영향인가 봐.
그렇지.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downwind sail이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
음.
그냥 wind가 거의 항상 백사십 도, 백오십 도 이쪽에서 불기 때문에 어, 딴 sail 가지고서는 그걸로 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게 downwind sail이 우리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맨 처음 시작할 때는 그래도 wind가 거의 한 구십 도, 백 도 왔기 때문에 어, 그냥 main sail하고 jib 가지고 어, reefing 한 다음에 계속 와가지고 괜찮았는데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무역풍이 더 뒤쪽으로 가게 된 거지. 그래서 eastern current가 너무 세져가지고 그다음부터는 항상 어, 백사십 도, 백오십 도 그리고 거의 last 한 five days 동안은 백팔십 도, 백칠십 도 이랬잖아.
빨리 왔다, 우리가 예상보다.
빨리 왔지. 응.
내일이면 도착하는 거잖아. 밤이라서 잘 보이질 않습니다. 달이 있어서 달빛에 의존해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로 가려는 건 아니었는데 밤이어서 위험해서 안으로 못 들어가고 그냥 잘 밖에가 안 보이니까 지도를 잘 보고 가야 됩니다. 뭐 장애물이 있는지. 이거는 소나 차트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 한참 보고 있으면 밖에가 잘 안 보여요. 잠깐 보고. 자, 지금 앵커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앞에는 아직 하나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밤에 앵커하는 거라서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앵커를.
저희는 카리브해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세일링 아라리오의 대서양 횡단 항해 상황을 정리해봤습니다. 목적지를 바꿨습니다. 바베이도스는 예전에 가본 곳이기도 하고 anchorage가 별로라서 마티니크로 가기로 했습니다. 약 백 nautical mile이 더 걸렸습니다. 총 항해 거리는 이천백 nautical mile, 약 삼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총 항해 시간은 십삼 일 열두 시간이었습니다. 항해 시 sail 사용 내역은 mainsail과 genoa sail은 사 일 정도 사용했습니다. 나머지 기간은 구 일하고 열두 시간 동안은 spinnaker와 비슷한 풍화 sail인 윙게커를 사용했습니다. 엔진은 총 기간 동안 두세 시간 정도 사용했습니다. 디젤 사용량은 총 십이 리터입니다.
기상 상태입니다. 바람은 십오 낫에서 이십삼 낫으로 불었습니다. 파도는 이에서 삼 점 오 미터였습니다. 날씨는 구름이 낀 날도 있었지만 대체로 맑았습니다. gooseneck fin이 빠졌습니다. 오랜 시간의 항해로 로프 매듭이 풀렸습니다. 저희가 쓰는 미끄러운 로프, 다이니마 로프의 매듭이 풀렸습니다. 로프가 닳아서 끊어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파도가 심해서인지 온수탱크 누수가 좀 있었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신 구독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앵커리지에서 만나요.
Too long.